아, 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칸쵸야.
진짜 지긋지긋하다.
나 아니야.
아, 네. 네네. 감사합니다. 나 붙었어, 윤수야! 아, 드디어 합격했어!
잘했어, 잘했어. 거봐, 내 말 맞지? 행운의 강아지라니까? 고생했어.
아, 우리 봉사 시간 어떻게 되는 거지?
너무 고생했어, 진짜.
아, 맞네. 아, 뭐 다시 해야지 뭐 어떡해.
그래도 같이 뭔가 하는 게 좋았잖아.
맞아.
근데 여기가 어디지?
그러게. 얼마나 왔는지도 모르겠어.
칸쵸야, 왜 할 말 있어? 이게 무슨 일이야?
칸쵸야, 너 대체 정체가 뭐니?
하, 내가 진짜 칸쵸는 자기 때문에 못 살아.
아, 나는 왜? 이 녀석 문제지.
아니, 자기가 애초에 아니라. 아니다.
미안. 내가 집에 갈 때까진 전화기 꺼놓고 할머니하고 너한테만 집중할게.
말이라도 못하면. 칸쵸야, 이제 나한테 와. 일로. 아이고, 이뻐.
자.
이제 할머니 보러 갈까? 가자. <laughs> 얼른 와.